여권에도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유효기간이 만료된 여권은 누구나 다 새로 발급받아야 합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이 그랬습니다. 복음으로 구원받았지만 그들은 여전히 율법에 매여 있었습니다. 유효기간이 만료된 여권을 폐기하지 않고 소중히 여기는 것과 같은 어리석음이었습니다. 율법의 시대는 가고 복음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복음만으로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뭔가 더 필요하다. 율법도 지키고 할례도 받아야 할 것 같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흔들리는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바울은 두 여인의 비유를 통해 복음의 은혜를 역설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하갈을 율법의 상징으로, 사라를 은혜의 상징으로 표현합니다. 아브라함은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해서 하갈에게서 아들을 낳았습니다. 하지만 그 아들은 약속의 아들이 아니었습니다. 율법도 그와 같습니다. 인간적인 노력만으로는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할 수 없습니다. 사라가 낳은 아들만이 약속의 후손입니다. 왜냐하면 아들을 낳을 수 없는 불가능한 상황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능력으로는 불가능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사라에게서 난 이삭만이 약속의 후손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어디서 올까요? 인간적인 공로를 쌓는다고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구원은 율법이 아니라 은혜요, 공로가 아니라 선물입니다. 갈라디아의 유대주의자들은 복음만으로는 부족하다, 율법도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복음만으로 충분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이 거기 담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잉태하지 못하던 사라는 믿음으로 이삭을 얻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영적인 이삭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보내주셨습니다. 그를 믿는 자는 누구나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시고 구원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이삭과 같은 약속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약속의 자녀의 특징은 바로 자유입니다. 율법의 요구와 정죄에서 자유를 얻습니다. 다시는 종의 자녀로 돌아가지 않아도 됩니다. 또한 약속의 자녀는 상속자입니다. 하나님의 유업을 상속받고 천국의 영광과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율법으로 얻을 수 없고 오직 믿음으로 얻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후손, 영적인 이삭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고백할 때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붙잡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율법과 공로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묵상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